오늘도 여러분의 행복과 성장을 응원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매일 이런 모습으로 살지만 부자들은 절대 하지 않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지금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은 습관에서 비롯되었다는 걸 알고 계시나요? 사소해 보이지만 그 작은 차이가 결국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일. 가난한 사람들은 감정으로 돈을 소비하지만 부자는 계획과 전략이 있습니다. 기분이 나쁘면 보상을 위해 충동 구매를 하고 기분이 좋으면 스스로에게 좋은 선물을 해야 한다며 명품백이나 값비싼 물건을 사기도 하죠. 돈이 아닌 감정으로 지출을 하다 보니 언제나 돈이 부족한 상태가 됩니다. 이. 가난한 사람은 남과 비교를 통해 자신을 깎아내리지만 부자들은 언제나 자신만의 기준으로 살아갑니다. 비교하는 삶은 결국 불필요한 소비를 불러일으키고 언제나 만족하지 못한 삶을 살게 만듭니다. 삼. 가난한 사람은 후회를 하지만 부자들은 반성을 합니다. 후회는 언제나 후회하는 것이죠. 지난간 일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후회 대신 반성을 통해 더 발전하는 모습으로 살아야 합니다. 사. 가난한 사람은 작은 돈을 아무렇지 않게 쓰지만 부자들은 작은 돈을 아끼고 모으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자가 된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작은 돈이라도 그 돈의 가치를 알고 있기 때문이죠. 작은 돈은 언젠가 큰 돈이 될 작은 씨앗입니다. 그 씨앗을 함부로 쓰는 사람은 영원히 큰 돈을 모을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지금의 모습을 만든 것은 한 번의 선택으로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이런 신념을 통해 삶의 태도를 바꿔보세요. 가난하게 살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부자로 나아가는 습관도 중요하겠죠? 생활 속에 이런 태도를 습관화해보세요. 가난할 팔자도 이겨내는 습관 네 가지입니다. 일. 모든 걸 배우려는 자세를 가져보세요. 나는 잘 몰라요. 나는 몰라서 그런 거 못해요. 이런 말이 입버릇이 되면 안 됩니다. 모르지만 한번 해볼게요. 이번 기회에 도전해볼게요. 라는 말로 달라져 보세요. 배우는 자세 하나로 팔자가 바뀌는 순간이 옵니다. 이. 인간관계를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가난을 벗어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나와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인간관계를 성실하게 맺는 사람에게 돈도 흘러 들어오게 되죠. 돈은 혼자서 절대 움직일 수 없어요. 오직 사람을 통해서만 전해집니다. 삼. 하기 싫은 일에도 책임을 진다는 태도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꾸준히 하는 사람이에요. 어떤 일이든 처음부터 쉬운 일은 없습니다. 하다 보면 익혀지고 하다 보면 실력이 늡니다.
꾸준히 하는 그 시간 속에 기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사. 돈을 정확하게 기록하는 습관입니다. 이것은 돈이 많은 사람보다 적은 사람에게 필요한 습관이에요. 지출의 흐름을 인식하고 있는 사람은 절대 충동 구매를 하지 않습니다. 가난과 부족함을 느끼는 기록이 쌓일수록 동기부여가 된다는 사실도 잊지 마세요. 작은 습관이지만 삶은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 중에 뭘 해도 잘 되는 사람이 있나요? 하루하루가 모여 당신의 인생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은 가난도 피해갈 만큼 부와 성공을 이루게 됩니다. 어떤 태도와 습관인지 잘 알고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일. 비싼 물건도 가성비가 좋다면 사는 사람입니다. 조금 더 써도 오래 쓰고 가치 있는 것을 고르는 안목이 있다는 것이죠. 결국 장기적인 관점으로 인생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에요. 싸다는 이유로 사는 단기적인 절약보다 장기적 절감 효과를 아는 사람입니다. 이. 배우면서 가치를 높이고 이것으로 돈을 버는 사람입니다. 시간이 되면 그때 하지 뭐 이렇게 생각한 적 있으신가요? 책이든 강의든 배우고 익힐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배움은 언젠가 돈을 벌게 한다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가장 현명한 투자는 자기 발전을 위해 투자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삼. 작은 돈도 귀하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부를 이루지 못하는 사람 중에는 천 원, 이천 원을 가치 없이 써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커피 한 잔을 사더라도 사소한 지출인지 생각하는 사람은 결국 큰 돈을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죠. 사. 자신이 가진 돈의 흐름을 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뭘 하든 대충 계산하지 않아요. 자신의 지출을 파악하고 있다면 충동 구매도 하지 않게 됩니다. 부자가 되는 습관은 수입이 많을 때 생기는 것이 아니라 같은 돈을 벌어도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입니다. 가난해질수록 지출을 줄이고 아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오히려 가난할수록 절대 줄이면 안 되는 삶의 투자가 있는데요. 현명한 투자로 더 멋지게 도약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일. 건강을 지키기 위한 투자입니다. 건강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의미 없다는 거 아시죠? 병원비를 아끼는 것만큼 불행한 것이 없습니다. 건강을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은 절대 지출이 아닙니다. 이. 배움에 대한 투자입니다. 죽는 날까지 배움입니다. 배움으로 인해 자신이 성장한다면 곧 소득으로 돌아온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지출하는 비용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미래의 소득으로 생각하세요. 삼. 좋은 사람에게 베풀 줄 아는 투자입니다. 커피 한 잔을 사더라도 좋은 사람에게는 꼭 돈을 지불하세요. 필요한 사람에게 쓰는 비용은 인생의 중요한 자산으로 남습니다. 사. 좋은 먹거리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에 절약하더라도 자기 몸을 지키는 음식에는 소홀하면 안 됩니다. 잘 먹고 건강해야 에너지도 생기고 좋은 기운도 생기니까요. 가난할수록 현명한 투자로 삶의 자산을 지켜내세요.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불행한 일에서 벗어나게 해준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죠. 미래의 삶을 위해 가난에서 반드시 벗어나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일. 노후의 삶을 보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너무 당연한 말이겠지만 하루하루 버티는데 에너지를 쓰는 사람은 장기적인 미래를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미래를 위한 투자나 자기개발은 생각하지도 못하죠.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은 미래의 불행한 삶에서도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과의 만남이 어려워지면서 고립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절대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는 것이 사람입니다. 하지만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경제적 이유로 사람을 피하게 되거나 서로 주고받아야 할 일에서도 자꾸 거절을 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타인과의 관계가 끊기게 되면서 고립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삼. 사소한 문제라도 너무 큰 짐이 되기 때문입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는 삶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때마다 위기감으로 다가오죠. 갑자기 병원에 갈 일이 생기거나 자동차가 고장나는 아주 사소한 일에도 부담이 생깁니다. 사. 삶의 선택지가 없어집니다. 돈이 없다면 더 나은 대안을 찾기란 어려운 법이죠. 한 끼 식사에도 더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집니다. 그렇게 되면 삶의 질이 자연스럽게 제한되는 것이겠죠. 풍족한 삶은 아닐지라도 적어도 자신의 미래를 설계하고 살아갈 수 있는 여유 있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공과 부를 이룬 사람들 곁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부자들은 절대 인간관계를 맺지 않는 유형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 약속을 지키지 않고 시간 개념이 없는 사람입니다. 약속을 하고 만나기로 했는데 시간에 대한 개념이 느슨한 사람들이 있죠. 또 모든 일정을 자기 기준으로만 판단하면서 타인의 시간을 고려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부자들은 무엇보다 시간을 자산으로 여기기 때문에 시간을 금처럼 보지 않는 사람과는 만나지 않습니다. 이. 공짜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누가 밥을 산다고 하면 당연하게 생각하고 고마워하지 않죠. 빌린 돈도 가볍게 생각하며 푼 돈은 쉽게 써도 되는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금전적인 감각이 없는 사람들은 결국 돈을 가볍게 여기며 나아가 인생도 가볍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삼. 남을 비방하거나 뒷담화를 즐겨하는 사람입니다. 앞에서는 웃으며 좋은 사람인 척하지만 뒤에서는 신뢰를 깨뜨리는 사람이죠. 부자들은 관계를 자산과 신뢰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과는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습니다. 사. 비속어나 욕을 아무렇지 않게 하는 사람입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은 평소 그 사람의 인격과 가치관을 반영하는 것이죠. 예의 없는 말투와 욕을 쉽게 하는 사람과는 신뢰관계를 맺을 수 없습니다. 성공과 부를 쌓은 사람들은 허투루 사람을 만나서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때론 이런 냉정한 인간관계가 필요할 때가 있죠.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과 성장을 응원하겠습니다.